네, 그러면은 바로 다음 무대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- 아마 여기 오신 많은 분들이 또 이 두 분을 보기 위해 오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래서 이번에 모실 분들은 네, 상병 서은광, 일병 신동욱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
어, 예.
예, 안녕하십니까. 아, 또 아까 인사드렸구나. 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또 군악대로 열심히 활동 중인 어, 상병 서은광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성호 상병님.
예.
아, 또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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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이렇게, 또.
어. 예. <laughs>
예. 그, 뭐, 여기 많은 팬분들 계시니까, 저희가 또 사회 있을 때는 형 동생으로 이렇게 지내다가, 여기서 또 이렇게 같이 공연을 하게 될 줄은 정말 꿈에도 상상을 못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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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 아, 예. 예, 아.
일병 신동욱?
아, 그렇게. 평소에 안 그러잖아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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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말씀.
아, 예. 아, 이제 이렇게 또 동우랑 사실 이렇게 함께 또 군악대 생활을 해서, 네, 저도 너무 좋고, 어, 사회 나가서도 이제 또 전역하고 또 같이 뭐 듀엣 한번 하고 뭐.
예. 오, 너무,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저희가 이렇게 어, 같이 공연을 하면서 뭐 가명이죠?
아, 네. 예. 예. 예.
비투 비원에이포로
예.
이렇게 네 명을 정해놓고 또 팀을 만들어봤는데 또 예.
그렇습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또 오늘 어, 무대를 그렇게 또 꾸며봤죠.
네, 맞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그러면 바로 네, 여러분들 비, 비투 비원에이포 네, 네, 무대 한번 여러분들께 어, 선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예.
네. 사랑을 만나 이별을 하고 수없이 많은 날을 울고 웃었다. 시간이란 건 순간이란 게 아름답고도 아프구나.
말하고 있어 막연함보다 아픔은 피해 또 다른 아픔을 만나. 곁에 있던 행복을 못 찾았을까? 너를 버리고 얼마나 나 많이 후회했는지 몰라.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걸 놓치고 있는데 말이야.
시간은 또 흘러 여기까지 왔네요. 오늘도 결국 추억으로 남겠죠. 다시 시작하는 게 이제 두려운걸요. 너를 만나 아플까봐. Oh.
사랑을 만나 이별을 하고 수없이 많은 날을 울고 웃었다. 기억이란 건 순간이란 게 아름답고도 아프구나.
Yeah. Love the pain, love the pain. Yeah, let's learn from my mistakes. 우린 실패로부터 성장해. 사랑은 하고 싶지만 nobody wants to deal with pain that follows. No, I understand it though. Yeah, 이해돼, 이해돼. 사랑이라는 게 행복해 하던 게 이제는 매 괴롭게 해. 아픈 건 없어지겠지만 상처들은 영원해.
시간은 또
흐르게 기다리질 않네요. 오늘도 결국 어제가 되겠죠.
다시 시작하는 너무나 힘들걸요.
시작하는
어김없이
스치날까봐 사랑을 만나 이별을 하고 수없이 많은 날을 울고 웃었다. 시간이란 건 순간이란 게 아름답고도 아프구나.
사랑이란 건 어쩔 수 없다. 아픔은 반복돼. 이렇게 또 아픈 날 또 찾아와 사랑은 다 몰래. 우린 누구나가 바보가 돼. 무기력하게도 한순간에 오래도록 기다렸다는 듯 사랑 앞에 물들어가.
그대를 만나 사랑을 하고 그 어떤 순간보다 행복했었다. 그대는 부디 아프지 말고 아름다웠길 바란다.
사랑을 만나 이별을 하고 수없이 나는 나를 울고 웃었다. 시간이란 건 순간이란 건 아름답고도 아프구나.
네, 감사합니다. 아.